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이십 킬로미터 과속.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 hold you. Time to say goodbye. You do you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사 년 전에 인하우스를 그만두는 시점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프리랜서 활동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렸는데, 어, 사 년 동안 정말로 많은 일이 있었고 그 사이에 호주 가서 석사 졸업을 하고, 어, 사업체를 키우고 아이를 낳고 정말 숨가쁘게 지나왔습니다. 그 시간 동안, 음, 제대로 사실 쉬어본 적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결혼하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이제 결혼을 한 사람들에게 주말이란 계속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심지어 쉬는 날이라고 해도 가족과의 보내는 그 쉬는 시간이 때로는 또 하나의 저의 역할이기 때문에 온전히 정말 내가 쉬어본 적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다가 제가 번아웃이 온 지는 사실 꽤 오래됐었고, 어, 뭐, 무기력해지고 그런 거는 괜찮은데, 음, 중요한 거는 제 마음속에 화가 굉장히 많이 쌓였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표출을 못 하다 보니까는 그냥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남편에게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보기보다 책임감이 너무 강해서 뭔가 시작한 거에 대해서 끝을 내지 못하면 그게 더 괴로운 사람이라서, 어, 굉장히, 음, 저를 코너로 몰고 있다는 거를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일이랑 육아를 병행을 하면서 굉장히 버거워서 어느 순간 숨이 잘 안 쉬어지더라고요. 어떤 날은 진짜 거의 열 시간 가까이 출근 안 하지만 집에서 아이를 안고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 시간이 한 일 년이 좀 지나가니까는 굉장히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이제 얘기를 했고, 아, 내가 진짜 한계에 다다른 것 같다. 어, 저한테 미타임 쿠폰을 발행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남편이 흔쾌히 본인이 호텔 예약을 해주고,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드디어 미타임이라는 걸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몇 년 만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정말 온전히 저를 위해서 시간을 썼는데, 음, 좋은 거를 먹었는데도 재미가 없었어요. 중요한 건. 그래서 뭔가 너무 극단으로 그거에 너무 심하게 매달려 있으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일이라는 게 삶에 되게 큰 원동력이 되어주는구나. 그런 또, 또 교훈을 얻고 내일부터 또 다시 뛸 연료를 채우고 가는 기분이에요.